내 다리야 늘 아픈 다리인데요. 무탈하게 왔으면 됐지요. 심기혁 엄니가 요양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차에 오르시자 요양사 선생님이 소근소근 내 귀에 대고 작은 목소리로 물으신다. 어르신 어제 강화 갔다 오셔서 힘들어하지 않으셨어요? 아이고, <laughs> 힘드셨나 봐요. 엄니가 힘들다고 겉으로 말씀하시진 않았는데 밤에 주무실 때 좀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. 잘 걷지 못하시는 우리 어머니 모시고 다니시느라 선생님 고생 많으셨어요. 고맙습니다. 아니에요. 어르신이 시장 안에는 안 들어가시고 시장 입구에 앉아있으면 안 되겠냐 하셔서 어르신은 시장엔 들어가지 않으셨어요. 아, 예. 그러셨군요. 심기혁 어르신은 저희를 조금도 불편하게 하지 않으세요. 화장실 가시자고 해도 안 가도 된다고 하시고 물도 안 드시고 그러세요. 며칠 전 치매 주간 보호센터인 사랑터에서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강화 풍물시장으로 봄나들이를 다녀오셨다.